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의 큰 가방을 위하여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 일요일이고 현재 시간은 오후 열두 시 삼십삼 분입니다. 오늘은 스트라테지스트의 님의 댓글을 보고 인트로 멘트를 좀 바꿔봤습니다. 스트라테지스트님 댓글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최근 암호화폐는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인 오미크론의 확산으로 시장의 불안감을 키웠습니다. 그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지속적으로 하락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만 하락한 것이 아니고 미국 다우존스, 나스닥 지수 등도 이 퍼센트 이상 급락하고 유가 또한 십삼 퍼센트가 떨어진 상태이므로 암호화폐만의 악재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떨어지면 다시 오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공포 탐욕 지수는 현재 이십칠 포인트로 두려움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제 극도의 공포인 이십일 포인트를 기록한 만큼 투자 심리가 현재 굉장히 위축이 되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공포의 매수에서 환희에 매도하라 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부터 투자의 관점으로 매수 타이밍을 선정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샌드박스가 왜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는지 호재 분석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고, 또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의 예상 가격과 지지점 등도 함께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샌드박스를 매수하셨거나 피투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꼭 보시고 샌드박스 이벤트 신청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해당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클릭해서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코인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최근 한 달간 가장 핫했던 메타는 바로 엔에프티 메타였습니다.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변경하는 등 메타버스 시대의 문을 두드렸고, 그로 인해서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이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엔에프티 관련 메타, 디아이디 메타, 저장 클라우드 메타 등 여러가지 메타별 종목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메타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를 먼저 알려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코인 동향을 눌러보시면 하단에 기간별 상승률이 나옵니다.
보시면 하이브가 팔십구 점 사공 퍼센트로 일주일간 상승을 보여주었고, 이 등은 베이직어텐션토큰, 삼 등은 샌드박스, 그 외에 골렘 스토리지, 앵커, 캐리프로토콜 등이 있습니다. 이 상승률을 보고 저는 한 가지 바로 떠오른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웹 삼 점 영 메타입니다. 저와 동일하게 웹 삼 점 영 메타를 떠올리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웹 삼 점 영? 이게 무슨 소리지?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자산운용 펀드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인 그레이스케일은 이십사일 웹 삼 점 영 가상 클라우드 경제 관련 보고서를 발표를 하였습니다. 웹 삼 점 영이란 현재 중앙집권 체제의 웹을 이 점 영으로 정의하고 있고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비중앙 집권형 네트워크를 실현하려는 시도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암호화폐 지갑을 이용한 디앱 접속과 블록체인을 이용한 분산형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에는 웹 삼 점 영 메타버스에서 디지털 세계에서의 자산을 엔에프티로 소유하거나 다른 사람과 거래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자유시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웹 삼 점 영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그 이유는 인터넷 사회가 성장할수록 개인정보의 과다한 노출과 해킹, 그리고 데이터 저장 공간의 부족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웹 삼 점 영이 더욱더 핵심 기술인 분산형 클라우드를 도입함으로써 웹 이 점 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레이스케일의 보고서가 공개되고 나서 현재는 웹 삼 점 영 메타가 급격하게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웹 삼 점 영 메타에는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 종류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스토리지, 어텐션 토큰, 앵커, 시빅, 시아코인, 캐리프로토콜, 폴카닷 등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베이직어텐션토큰, 스토리지, 앵커, 캐리프로토콜 다 일주일간 상승률 상위에 포진이 되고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하나씩 차트를 보면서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토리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지는 보시면 이때부터 이때까지의 상승률이 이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스토리지는 하드디스크를 보유한 사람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빌려주고 보상을 받는 구조입니다. 스토리지는 이더리움 기반으로 개발이 되었고 웹 삼 점 영 관련 대장 코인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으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직어텐션토큰도 동일하게 최근에 상승률이 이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보시면 이때부터 이때까지 약 이백사십 퍼센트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베이직어텐션토큰은 디지털 광고용으로 설계된 공개 소스 분산형 디지털 자산입니다. 이더리움 호환 토큰으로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사기와 불투명한 디지털 광고를 투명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웹 삼 점 영 관련 코인입니다. 다음으로 앵커 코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앵커도 동일하게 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앵커는 블록체인 기반 분산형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입니다. 여분의 컴퓨터 파워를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피투피 거래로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사용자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클라우드 환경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빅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빅도 차트만 봐도 앞선 차트와 동일하게 상승이 발생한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빅은 블록체인을 적용한 생체인식 신원확인 플랫폼을 목표로 개발 중인 암호화폐입니다. 이로 인해서 신원정보를 암호화하고 생체인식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아코인이 있습니다. 시아코인도 이십사일부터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아코인은 스토리지 부분을 블록체인화한 코인입니다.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는 저장 공간을 공유하면 이를 합쳐서 하나의 저장 공간으로 만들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빌려주어서 보상을 받는 구조입니다. 분산 파일 공유 프로토콜이라는 점에서는 앞서 스토리지와 굉장히 비슷한 성격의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여러가지 코인들을 소개를 해드렸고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웹 삼 점 영 코인은 크게 스토리지, 베이직어텐션토큰, 앵커, 시빅, 시아코인, 그리고 폴카닷, 비트토렌트 등 이 정도로 간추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코인은 웹 삼 점 영 메타 코인이니까 꼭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엔에프티 관련 메타에서 웹 삼 점 영 메타로 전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승하지 않은 웹 삼 점 영 메타에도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또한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영상에서 중첩 차트를 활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장이 먼저 큰 상승을 이루고 대장이 조정이 발생할 때 동일한 메타의 다른 코인이 동반 상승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해서 투자하신다면 좋은 수익 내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웹 삼 점 영 메타 외에도 카카오 관련 메타, 디아이디 신원인증 메타, 솔라나 관련 메타, 야놀자 메타 여러가지 메타들이 존재하고 메타들은 순환매장을 거쳐가면서 큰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엔에프티 메타는 거의 웬만한 코인들이 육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만큼 미리 메타에 대해서 그룹핑을 해둔 상태에서 선 매수를 하신다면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주머니를 위하여 래우워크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